사기당한 사기 사기당하셨던 그 그 기록이 네.
네. 이게 어떤 여학생인데
네.
색이에요.
아, 충전 끝나면 하나만.
그러다가 충전이 완료되면은 이게 녹색으로 변하는 거예요.
네, 혹시 그 현금이 편하세요? 아니면 계좌이체세요?
아, 이체가 편해요.
혹시 시간 괜찮으면 제가 커피 한 잔 대접해드리고 싶은데 잠깐 얘기 좀 나누고 싶어서 카페 들어가시면 안 될까요?
아, 괜찮은데. <laughs> 아,
안녕하세요. 어떤 거 드시겠어요?
그냥 아메리카노.
아메리카 아이스로 드시겠어요?
예.
네, 아이스 아, 따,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요.
따뜻한 거로 주세요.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.
네, 그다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. 저, 제가 그 도니라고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
네.
그 오늘 직거래하는 거를 이거 좀 담고 싶은데 혹시 촬영을 해도 될까요? 아마 유튜브에 도니라고 치면은 나올 거예요. 네, 보니까 당근마켓 온도가 한 육십 도 되시더라고요.
네.
되게 높으셔가지고.
되게 오래됐어요. 거의 이제 뭐 부업, 부업 비슷하게 이제 저도 많이 해봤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작년 팔월 달부터인가 그때부터 지금 이것도 한번 삭제됐다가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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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다시 가입한 거예요. 저는 이제 거의 새거 위주로만 미개봉된 거를 팔았는데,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당근 업체에서는 거의 상업적으로 장사를 한다 해가지고 사진을 못 올리게 해요.
네네. 네. 네. 아,
아예 사진을 안 보이게 해요. 올라, 올라, 올려는 주는데 사진을 아예 일반인들을 못 보게 막아버려요.
네.
하루에 올릴 수 있는 양은 한 스무 개인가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이상은 못 올리게 막아, 막, 막아놓고, 그리고 새 것만 계속 올리게 되면 좀 상업적으로 이용한다 해가지고 아예 그 업체에서 사진을 안 보이게 가려버려요.
네. 네네. 아, 정말요? 아, 네. 어, 그런 게 있구나.
올리는 것마다 족족이 그래버리니까 올리는 의미가 없더라고요.
네. 그쵸. 네.
그래가지고 삭제를 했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가입을 했는데, 그 전에 했을 때는 거의 매일매일 뭐 한 두세 개씩은 계속 팔았으니까.
네. 네. 또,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. 그, 보시니까 사기 당하, 사기, 사기 당하셨던 그, 그 기록이 올리셨던, 네.
네. 아, 그거는 솔직히 별거 아닌데 괘씸해가지고 어떤 여학생인데, 이 사람은 저랑 이제 직거래를 하는 당시에 이제 핸드폰을 주고 받, 저 제가 핸드폰을 받아오고 그 사람은 이제 돈을 받아가고 이제 만 원을 받아가고 만 원에 팔았으니까 이게 가져갔는데, 예, 예.
네. 네. 네네. 네. 아, 그럼 만 원에 구매를 하셨던 거죠? 아,
근데 이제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죠. 막 깨지고 막 이랬으니까.
네네네. 네.
그래도 저는 이제 집에서 그냥 그 티비랑 연결해서 쓰는 거라 그렇게 구입을 했는데, 이제 구글락이라는 게 있는 걸 저는 그때 처음 아는 거예요.
음, 네. 음, 네.
근데 이제 구글락이 안 풀린 상태에서 저한테 팔아버리니까 이 사람도 몰랐던 거예요, 구글락이라는 게 있는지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서비스 센터 가서 풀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근데 이제 본인이 직접 가야 되니까 그래서 다시 만나가지고 핸드폰을 주고 일단 다시 받을 거 생각하고 돈을 돌려받지는 않았으니까
네.
그렇게 하고 가지고 갔는데, 뭐 언제까지 해주겠다 했는데 계속 이제 칠필 계속 미뤄지는 거예요, 이제. 뭐 어차피 뭐 급한 건 아니었으니까 저도 이제 계속 기다리다가 뭐 언제 언제까지 해드리겠다 해가지고 언제 만나자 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
음. 네. 네. 음, 잠수 탄 거네.
예. 예, 이제 고의적인 거는 고의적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는데 첫 번째 만나기로 했는데 이제 연락이 두절이 되면서 뭐 환불을 해주겠다.
네. 네. 음.
자기가 어떻게 할 줄 모르겠대요.
네네.
그거 어떻게 풀어야 될 줄 모르겠대요.
음.
서비스센터 갈 그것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.
네.
그러고 나서 입금해주겠다 그래서 계좌번호를 불러달라서 불러줬는데 입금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내비뒀는데 진짜 뜨문 이제 답이라도 계속 주고받고 됐으면은 솔직히 괘씸하지는 않았을 거예요.
아. 그쵸.
근데 이제 그러다가 한 거의 한 달 보름 거의 두 달 정도 가까이 될 동안 이제 그런 과정을 겪고 나서 마지막에는 아예 그냥 돈 보내주지 말라고 그냥 당근에다가 공식적으로 올릴 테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올려놓은 거예요.
와. 네. 그때 그 그러면 거래하셨던 그 여성분은 고등학생이셨던 거예요?
네. 한 이십 대 초반 정도 돼 보였는데 학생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. 어, 아, 만 원 가지고 그건 좀 저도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